이분은 어, 이천이십사 년 칠십칠 세 무자경신 신사 신묘이고요. 이분은 사주를 일간으로 볼 것이냐 월간으로 볼 것이냐 연간으로 볼 것이냐 이런 걸 따져봐야 되는데, 이분이 하는 말이 자기 오빠가 말띠, 작은 오빠가 말띠고 큰 오빠가 소띠, 남동생이 또 말띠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형제 중에 남자가 쭈루룩 셋이 있었다는 거는 여기에 있는 이게 사, 신, 자, 음기가 전부 다 이 남동생들이 뭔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이분이 사주가 에, 무토에서 중심으로 보면은 식신생재가 됩니다. 식신생재. 그래서 일간으로 보면은 에, 겁재가 있고요. 겁재가 있고 비견이 있고 겁재가 있고 식신이 있고 편인, 저기 정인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 어찌됐든 이분이 사십오 세 을묘대운부터 이 자수가 돈이 현금 현찰이 이 작은 오빠, 큰 오빠, 남동생들한테 족족히 조금씩 조금씩 계속 털려나갔다는 거죠. 그게 이제 계축대운 들어서면서부터는 이 축이 큰오빠니까 큰오빠 이 소띠, 계축대운의 소띠 큰오빠한테 돈을 많이 털렸고, 여기는 이제 작은 오빠나 남동생한테는 돈이 말띠한테는 계속해서 계속 털리는 현상이고요. 여기는 이제 왜 털렸을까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계축대운과 임재대운이라는 거는 여자들이 쓰기에는 나쁜 대운이란 말이에요. 여자가 몸 자체가 음이고 대운이 음대운이니까 자기가 돈을 가지고 있어도 자기가 손을, 돈을 손에다가 꽉 쥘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다 털리더라 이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분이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는 잘잘하게 털리다가 육십오 세부터는 뭉텅뭉텅 크게 털, 털리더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알고 봤더니 그 터, 내 돈을 털어간 사람들이 사주팔자 속에 이미 잠재되어 있는 이 음기, 음기들, 특히 신자, 사는 사유축으로 끌고 온 인연이 큰오빠이기 때문에 에, 무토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도 사가 편인이라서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 큰오빠도 결국은 내 돈을 털어갔다. 그 축대운에 자축합으로 현금 현찰을 끌어가는 것이니까 에, 축대운에 에, 축중 계수 현금 현찰이 들어온 것이 아니고 자수가 축에 끌려 들어가니까 자축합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이니까, 왜냐하면 대운이라는 것은, 대운과 세운이라는 것은 항상 임금이고 왕이기 때문에 우선권이 항상 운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현금 현찰이 주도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끌려가 버린다 이거예요. 이렇게. 그게 이제 임자대운에 잘하는 거는 내가 원래 원초적으로 갖고 있던 이 현금 재물, 이 재물이 아니고 새롭게 조정되어서 만들어진 재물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뭔가 새롭게 내가 가지고 있던 재물이 크게 뭔가 조정 작업을 거쳤다 이런 뜻입니다. 조정 작업을 거쳤다. 그래서 지금은 현금 현찰이 재산이 재물이 많이 줄어든 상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사주팔자 자체가 워낙 식신생재 구조를 딱 기본 틀로 가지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뭐 많이 털렸어도 그래도 자기 재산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는 상태, 이렇게 집 한 채가 아직까지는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